네, 안녕하세요. 자, 이번 시간에는 저항의 직병렬이 혼합되어 있는 직렬과 병렬이 같이 존재하는 회로에 대해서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 왼쪽에 알원은 혼자 있고요. 나머지 두 개가 이렇게 합쳐져서 얘하고 만나죠. 그래서 직렬과 병렬이 혼재되어 있는 회로에서 첫 번째 있는 저항은 이렇게 표시가 가능하고요. 요 두 번째 있는 이렇게 표시를 해야 되는데 얘가 어떻게 만들어졌냐면 어, 똑같은 값이 두 개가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똑같은 값이 두 개 있을 때는 백과 백의 중간 오십을 쓰시면 돼요. 쓰면 되는데 혹시 또 다른 값이 있을 수 있으니까 그럴 때는 어떻게 하시냐면 알 투 플러스 알 쓰리 분의 알 투 곱하기 알 쓰리 하시면 돼요. 자, 이건 나중에 한번 다른 값을 넣어서 한번 해보시기 하고요. 일단 얘는 같은 값이기 때문에 그냥 오십이 되는 거예요. 오십. 그래서 여기 오십이 된 거예요. 그래서 이 두 개를 더했더니 직렬이잖아요. 더했더니 백오십이 나온다. 뭐 이런 뜻입니다. 자, 그러면 이 회로를 직접 그려서 다른 문제를 가지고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이런 게 있네요. 회로에 흐르는 전류가 삼 암페어라면, 즉 여기에 흘러가는 I가, I가 삼 암페어래요. 그럼 여기도 전류가 이렇게 흐를 거고 여기도 전류가 흐를 거란 말이에요. 그렇죠? 그랬을 때, 그랬을 때 여기 전압은 얼마인가 뭐 이런 얘기네요. 이게 지금 교과서에 나와 있기 때문에 이걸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걸 이렇게 푸시려고 하면 우리 학생들이나 처음 보시는 비전공자들은 이거 뭐야 이렇게 하실 수 있잖아요. 우리가 배운 대로 요거를 가지고 회로를 약간 변형을 시키시면 좀 더 보기가 좋아집니다. 어떻게 변형을 시킬 거냐면 해볼게요. 똑같은 회로 하나 만들어 볼게요. 여기 하나, 여기 하나 있어요. 그리고 자, 요거를 알 원, 알 투, 알 쓰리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 시뮬레이션 툴이나 캐드 툴에서는 레퍼런스가 중복이 되면 나중에 피씨비 레이아웃까지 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요거는 약간 레퍼런스를 편집을 한번 해볼게요. 요거를 알 십일로 하겠습니다. 알 십일. 그 다음 요거는 알 이십이로 할게요. 이십이. 그리고 요거는 알 삼십삼으로 할게요. 삼십삼. 자, 그러면 알 원 십일로 대치됐고요. 알 투가 이걸로 됐어요. 그리고 알 삼이 알 삼십삼으로 대치가 됐어요. 그 다음에 저항값이 다 구 옴이네요. 그렇죠? 그러면 얘들은 다 구 옴으로 바꾸고 구 옴으로 바꾸겠습니다. 그랬더니 이제 잘 보시면 R 안에, R 안에 오른쪽 핀, 오른쪽 핀이 알 투의 왼쪽 핀과 만났죠. 그러니까 알 십일의 오른쪽과 알 이십이의 왼쪽이 만나면 되는 거고요. 얘의 왼쪽 핀이 얘의 오른쪽 핀으로 갔죠. 그러면 이렇게 만나면 되는 거예요. 이렇게 만나고 얘도 마찬가지죠. 음, 이렇게 만나면 돼요. 자, 그러고 봤더니 우리가 이제 알 수 있는 회로가 됐죠. 자, 아이고, 얘와 얘가 얘가 직렬이에요. 그렇죠. 그 얘, 얘와 합쳐, 요 두 개 합쳐진 걸 제가 R이라고 표시하면 이 R과 이 알 삼십삼이 이제 병렬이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요 두 개를 먼저 구하면 되겠네요. 요 두 개. 얼마입니까? 십팔이죠. 십팔. 직렬에 더하면 되잖아요. 더하면 되죠. 그렇죠? 그 다음에 이제 얘가 병렬이니까 얘하고 얘하고의 어떤 계산을 해야 되는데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게 하나 있었어요. 알 십일 플러스 나머지 누구, 예를 들어서 알 이십이가 병렬이었다고 하면 요렇게 요렇게 곱하라고 말씀드렸죠. 자, 그러면 지금은 뭐 레퍼런스 다르긴 하지만 얘를 한다고 하면 여기서 구해진 십팔, 그렇죠? 그럼 요걸 갖다가 어, 직렬이니까 십팔 옴이잖아요. 그럼 요걸 약간 변형을 한번 해볼까요? 어떻게 변형을 하냐면 요거를 요렇게 제가 옮겨놓고, 음, 자, 요걸 없앨게요. 이것도 없애. 그리고 요거를 요렇게 합쳐. 대신에 좀 전에 구했던, 좀 전에 구했던 애가 얼마였어요? 알 십일과 알 십일과 알 이십이의 합, R, R, 아까 제가 T로 할게요. 토탈 저항 얼마였어요? 구 더하기 구니까 십팔이었죠. 십팔. 그러면 요 회로가 아주 간단해지죠. 간단해집니다. 자, 그래 놓으면, 그래 놓으면 이제 얘를 우리가 구할 수 있겠죠. 어떻게? 알티 플러스 알 삼십삼 분의 알티 곱하기 알 삼십삼 이렇게 되는 거네요. 자, 그러면 십팔 더하기 구, 십팔 곱하기 구가 되네요. 자, 암산 되시나요? 자, 그러면 요거 값을 계산하기 위해서, 아이고, 조금 옮기겠습니다. 자, 이렇게 옮겨 놓고 자, 십팔 곱하기 구는 얼마입니까? 백육십이 나누기 이건 되죠? 이십칠은 그러면 육이네. 육. 이 육의 의미가 뭡니까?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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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은 뭐죠? 어, 육은, 육은 이 회로의 요 모양을 바꾼 저항값이 되는 거죠. 저항값, 저항값. 자, 그리고 저항값이 됐어요. 그런데 아까 문제에 보면, 문제에 보면 어떻게 나와 있냐면 이렇게 나와 있죠. 전류가 삼 암페어래요. 그러면 I는 삼이 되는 거고요. R은 육이 되는 거잖아요. 근데 뭘 구해야 돼요? 전압을 구해야죠. 그러니까 V는 어떻게 됩니까? I, R이 되는 거죠. 그러면 삼 곱하기 육은 십팔 볼트가 되겠네요. 십팔 볼트. 자, 그러면 우리 예상은, 우리 예상은 여기가 십팔 볼트일 거야 이런 거죠. 자, 그러면 검증을 해봅시다. 자, 검증을 해봅시다. 요 회로에 삼 암페어가 흘러간다고 했어요. 자, 그러면 여기다가 전압계를 하나 달아서 디씨니까 디씨 볼트미터를 달아야겠죠. 그렇죠. 요렇게, 요렇게 달아보겠습니다. 요 회로를 좀 확대할까요? 이렇게. 자, 우리 예상은 십팔 볼트다. 더 맞기를 바란다. 어떻습니까? 십팔 볼트죠. 물론, 어, 제가 말씀드리지 않은 부분 한 군데 있습니다. 뭐냐면 얘의 내부 저항은 영인 상태입니다. 아, 영인 상태라고 하면 지금 우리가 계산한 게 맞죠. 이렇게. 그래서 저항이 직렬과 병렬로 연결되어 있을 때는 직렬로 된 것들은 직렬끼리, 병렬은 병렬끼리 계산해서 우리 작업을 해야 돼요. 그래서 만약에 저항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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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개 돼 있었다. 우리 기전력에서 배웠었죠. 이걸 알 원, 투, 쓰리라고 하면 세 개일 경우는, 세 개일 경우는 알 원분의 일 플러스 알 투분의 일 플러스 알 쓰리분의 일의 전체 일을 줬잖아요. 그런데 지금은 두 개밖에 없었으니까, 두 개밖에 없었으니까 우리가 어떻게 했냐면 이 회로를 약간 변형했죠. 어떻게 변형했습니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자, 요 회로가 어떻게 나왔냐? 요 회로가 어떻게 나왔냐? 요 회로는 띡띡띡 요렇게 변형을 시켜서, 요렇게 변형을 시켜서, 이렇게 변형을 시켜서 그 다음에 다시 요 두 개를 합친 거예요. 요 두 개를 합쳐서, 요 두 개를 합쳐서 어떻게 변형을 시켰어요? 여기에 요 저항값을 더한 거죠. 얼마? 여기에 십팔이라고 정했잖아요. 십팔. 그렇죠? 음. 십팔이라고 정해주고 그 다음에 나머지 하나 구옴이죠. 그러면 얘를 제가 여기다 카피를 해볼게요. 음.
이렇게 해서 요 두 개를 일단은 요렇게 만들었죠. 요렇게. 자, 그러니까 얘가 얘가 요렇게 변형이 된 거고, 이 변형된 것 중에 얘의 합성저항을 구해서 요렇게 보낸 거죠. 요렇게. 요렇게. 그래서 요거를 다시 우리가 계산해서 얼마를 만들었습니까? 요게 나중에 계산을 해보니까 요게 요렇게 해서 얼마가 되더라? 육 옴이 되더라 이거죠. 육 옴. 그렇죠? 그래서 우리가 여기에 흘러가는, 흘러가는 전류가 I가 삼이었고 R이 육이었기 때문에 V는 아이알을 해서 십팔라고 하는 볼트를 우리가 예상을 했어요. 그래 놓고 실제로 그 부분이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을 했더니, 아, 전압계가 빠졌네요. 자, 전압계를 다시 한번 붙이겠습니다. 가상계측기 아이콘에 디씨 볼트메터라는 부분이 있어요. 자, 요거 전압계는 회로와 어떻게 병렬로, 그렇죠? 요렇게 만나고 요렇게 만났죠? 그러니까 병렬이 되는 거죠. 자, 실행을 하면 요렇게 십팔 볼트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어. 이때 전류는, 이때 전류는 요렇게 흘러가서 여기서 요렇게 분기되고 요렇게 분기가 되죠. 그렇죠? 뭐 이 부분은 이제, 아, 나중에 우리가 키르히호프의 전류 법칙, 전압 법칙에서 그때 흘러가는 전류 방향 뭐 이런 것들은 우리가 한번 확인하는 걸 하고, 오늘은 이렇게 직렬과, 직렬과 병렬이 혼재된 이 회로에서 저항값을 구해내고 또 주어진 요 요구사항, 요구사항 얼마였습니까? 전압을 알아내는 관계, 요 부분에 대해서 오늘 알아봤습니다. 아, 간단한 회로였지만 약간의 뭐 수식이 들어가지만 그래도 여러분 정도의 실력이시면 다 하실 수 있는 거니까, 어, 아까도 말씀드렸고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이 우리 유튜브 채널의 목적은 전공하시는 분보다는 비전공자이시거나 아니면 전공이지만, 어, 좀 내가 이런 부분이 약하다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가상 실습을 통해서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 있으니까, 어, 지금 설명드린 설명 외에도 이 프로그램에 대한 사용법 그런 것들은 또 별도로 동영상이 있으시, 있으니까 그걸 참조해 가면서 여러분들이 한번 활용해 보시면 지금 하시는 공부 학습 효과보다는 훨씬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내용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